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한 입장을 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을 거론하면서 정치보복을 운운한 것에 대해서 분노의 마음을 금할 수 없다라는 건데요. 문 대통령은 이 전 대통령이 마치 청와대가 정치보복을 위해서 검찰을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한 것은 정부에 대한 모욕이다라고 주장했습니다.
아, 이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잘못 건드린 겁니다. 예. 이건 뭐 언론에서 얘기하듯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언급해서 잘못 건드린 게 아니라 그건 굉장히 얄팍한 분석이고요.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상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본인의 그 공적인 행위가 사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사사로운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실제 문재인 대통령이 사적인 일과 공적인 일을 구분하는 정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이건 도덕적 결벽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게다가 본인은 그 촛불이 만들어준 대통령이다. 이걸 누구보다 이제 그 의무로 받아들인, 그래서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국가 권력을 움직인다 하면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그럼 내가 지금 국민과 약속을 못 지키는 거로 애초에 사람도 그러한데다가 타고나길. 게다가 거기에 이제 촛불로 인해 본인이 대통령직에 올랐다고 생각하는 의무감까지 있는데 이걸, 노무현 전 대통령 때문에 그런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제가 보기에는 이건 잘못 건드려도 한참 잘못 건드려요. 자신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거기까지는 참을 수 있는데 이 시대에 대해서 또는 망자에 대해서 모두 다 모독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자유한국당은 물론 이걸로 전선을 치려고 하겠죠.
네, 지금 계속해서 그러고 있습니다.
예.
홍준표 대표는 비서실장 역할을 하면 안 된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데요.
네. 자유한국당한테는 좋은 싸움거리예요. 노무현 전 대통령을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론했다는 게. 그리고 측근들도 이걸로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하겠죠. 그거 왜 싸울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 자신은 사실은 망했다 싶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본인은 전직 대통령으로서 최소한의 예우조차 끝장난다. 이거 본능적으로 압니다.
네, 어제 그런 지적도 했습니다. 대통령을 역임한 분으로서 말해서는 안 될 사법질서 부정이다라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기 이익에 무지하게 빠른 사람이라, 아, 이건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본인 입으로 다시는 이 얘기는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주변에서는 막 써먹겠지만 본인은 아, 망했다 싶을 거예요. 어제 얘기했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은 본인을 위해서는 하지 않는 게 좋았다.
자, 그렇고요. 다음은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은 명백한 정치보복이다라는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김효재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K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집권이란 모든 사정기관의 정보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거다. 왜 저희라고 아는 게 없겠냐라는 식으로 으름장을 놨습니다. 김두우 전 청와대 홍보수석도 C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이전 투구 한번 해보겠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공개, 폭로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보느냐라고 했지만요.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없다니까요. 있으면 벌써 했죠. 지금 이 정도까지 코너로 몰렸는데 뭘 지금 두고 봅니까? 곧 있으면 포토라인에 설 정도인데 포토라인에 선 다음에 이거 공개하면 뭐예요? 어쨌든 뭐 전선을 만들어 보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데 쉽지 않다. 자, 다음 뉴스는요. 본인을 위해서는 하지 않는 게 좋았다. 자, 그렇고요. 다음은요.
네, 이명박 전 대통령 측근들은 명백한 정치보복이다라는 주장을 계속해서 하고 있는데요. 김효재 전 청와대 정무수석은 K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집권이란 모든 사정기관의 정보를 다 들여다볼 수 있는 거다. 왜 저희라고 아는 게 없겠냐라는 식으로 으름장을 놨습니다. 김두우 전 청와대 홍보수석도 CBS 라디오에 출연해서 이전 투구 한번 해보겠냐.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공개, 폭로하는 것이 정당하다고 보느냐라고 했지만요. 구체적인 내용은 없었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없다니까요. 있으면 벌써 했죠. 지금 이 정도까지 코너로 몰렸는데 뭘 지금 두고 봅니까? 곧 있으면 몰랐다고 생각하는 의무감까지 있는데 이걸 노무현 전 대통령 때문에 그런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하는 거 아니야? 이렇게 하면 제가 보기에는 이건 잘못 건드려도 한참 잘못 건드려요. 자신에 대해서 기본적으로. 거기까지는 참을 수 있는데 이 시대에 대해서 또는 망자에 대해서 모두 다 모독하는 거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예. 자유한국당은 물론 이걸로 전선을 치려고 하겠죠.
네, 지금 계속해서 그러고 있습니다.
예.
홍준표 대표는 비서실장 역할을 하면 안 된다라는 식의 이야기까지 하고 있는데요.
네. 자유한국당한테는 좋은 싸움거리예요. 노무현 전 대통령을 이명박 전 대통령이 거론했다는 게.
네, 어제 문재인 대통령이 이명박 전 대통령의 기자회견에 대한 입장을 냈습니다. 노무현 전 대통령의 죽음을 거론하면서 정치보복을 운운한 것에 대해서 분노의 마음을 금할 수 없다라는 건데요. 문 대통령은 이 전 대통령이 마치 청와대가 정치보복을 위해서 검찰을 움직이는 것처럼 표현한 것은 정부에 대한 모욕이다라고도 주장했습니다.
아, 이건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잘못 건드린 겁니다. 예. 이건 뭐 언론에서 얘기하듯이 노무현 전 대통령을 언급해서 잘못 건드린 게 아니라 그건 굉장히 얄팍한 분석이고요. 문재인 대통령 스타일상 제일 싫어하는 게 뭐냐면 본인의 그 공적인 그리고 측근들도 이걸로 싸울 수 있다고 생각하겠죠. 그거 왜 싸울 게 없거든요, 사실은. 그런데 이명박 전 대통령 자신은 사실은 망했다 싶을 거예요. 이렇게 되면 본인은 전직 대통령으로 최소한의 예우조차 끝장난다. 이거 본능적으로 압니다.
네, 어제 그런 지적도 했습니다. 대통령을 역임한 분으로서 말해서는 안 될 사법질서 부정이다라고요.
그러니까 이명박 전 대통령이 자기 이익에 무지하게 빠른 사람이라, 아, 이건 내가 잘못한 것 같은데, 제가 보기에는 본인 입으로 다시는 이 얘기는 안 나올 거라고 봅니다. 주변에서는 막 써먹겠지만 본인은 아, 망했다 싶을 거예요. 어제 얘기했지만 이명박 전 대통령 기자회견은 본 행위가 사심에 의해서 이루어졌다. 이렇게 사사로운 사람으로 몰아가는 거예요. 실제 문재인 대통령이 사적인 일과 공적인 일을 구분한 정도는 상상을 초월합니다. 아, 이건 도덕적 결벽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데 상상을 초월하거든요. 게다가 본인은 그 촛불이 만들어준 대통령이다. 이걸 누구보다 이제 그 의무로 받아들인, 그래서 사사로운 감정 때문에 국가 권력을 움직인다 하면 모욕을 당했다고 생각하고, 그럼 내가 지금 국민과 약속을 못 지키는 거라고 애초에 사람도 그러한데다가 타고나길. 게다가 거기에 이제 촛불로 인해 본인이 대통령직에